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예, 스타일에 있는 어, factory 공장이 출하될 때 리듬들을 가지고 음, 어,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편집하고 새롭게 조금만 짓고 보강해서 우리가 또 좋아하는 그 리듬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러 가지 이제 여기 발라드도 있고 뭐 쭉 있어요. 그럼 댄스 이랬는데 오늘 좀 댄스에 대해서 음악에 어, 하나 가지고 만들어 볼게요. 얘도 괜찮고요. 네, 얘는 조금 키트가 좀 좋아야 돼요. 키트 들어간 소리나 베이스 라인이나 이제 예, 얘로 할게요. 일 번에 얘가 괜찮네요. 예, 그러면 얘를요, 어, 여기서 편집해서 유저에 집어넣어도 되는데 간혹 이렇게 데이터가 날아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안전하게 하기 위하여 얘를 하나 카피하세요. 복사하죠. 그죠? 그럼 여기 삼각형 눌러주세요. 눌리면 copy and paste라고 뜨고 있죠. 붙일 것이냐, 카피할 것이냐 묻고 있어요. 그러면 얘를 이제 user 방은 어, 우리가 마음껏 활용할 수 있는 방이죠. 그죠? 편집도 되고 user로 와서 user 눌리고 어, 요 bank에 저 이제 일, 이, 삼, 사 쭉 눌리면 삼 번에 여기 비어 있네요. 여기에 이제 붙여넣기 할게요. 그러면 synth 비트가 여기 들어왔어요. 얘를 가지고 이제 오늘 예, 지금 뭐 터치 소리나 이런 것들이 좀 보강해 볼게요. 그러면 어, 늘 말씀드렸지만 여기에 어, 레코드랑 살짝 눌리세요. 눌리면 탭이 뜨고 있죠. 그러면 스타일, 패드, 레코드 이렇게 쭉 나오고 있어요. 그래 current style, 이제 지금 현재 있는 것들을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묻고 있잖아요. 그러면 어, 여기 current edit, 여기 edit current style, 나 지금 편집할 거니까요. edit 편집이죠, 그죠? 여기 새로 만드는 것이고 쭉 이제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어, 파란불이 들어와 있죠. 오케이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제 얘 리듬을 한번 이제 starting해서 들어보는 거예요. 네, 지금 버튼은 녹음이 되니까요. 터치하면 안 돼요. 이 스타트 했을 때는. 그리고 여기 LEC, 여기 LENG 어, 티에이치가 있죠. 그죠? 어, rec length라고요. 여기 rec length가 뭔 뜻이냐면 마디수예요. 이게 마디수. 한 마디, 두 마디. 우리가 소절수라 길이죠. 그죠? 얘도 이제 길이를 얘기해 놓은 건데요. 우리 이제 한국 사람들이 알아듣기 쉽게는 마디예요. 마디. 그리고 밑에 마디는 어, 메이저, 마이너, 뭐 또 이렇게 seven으로 구분해서 집어넣을 수 있는 거. 그리고 보통 보면 얘 리듬도 지금 하나로밖에 안 넣어놨을 거예요. 하나로, 아, 안 넣었네. 예. 하나로 넣었으니까 예, 사 번에 어, 네 마디로 이제 설정해서 이제 넣은 거예요. 그럼 우리가 찍을 때 메트로놈이 뛰면 네 번을 찍어야 돼요. 네 소절을. 그 귀찮으니까 이제 한 마디가 정확하니까 이제 나오니까 보통 두 마디 한 마디를 써요. 그럼 얘는 따라오는 거니까 상관없고요. 예. 그럼 여기서 스네어 소리가 약간 약한 것 같아서 예, 다 하죠. 예, 이 소리를 더 보강해 볼까요? 예. 그리고 뭐 이 키트 그 자기들 좋아하는 취향으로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요. 예. 얘는 어, 트랜스 키트라고 해놨네요. 자, 그러면 얘를 찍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네, 들어갔죠? 그럼 얘가 들어갔는데 얘 소리를 또 정확하게 확인하려면요, 역삼각형 눌리시면 여기 뭐 솔로 트랙이라고 있어요. 이거 눌리세요. 그리고 스타트 하면 찍은 게 지금 정확, 예, 들어간 게 들리죠? 그럼 얘 정확하게 넣기 위해서 메뉴 눌러주시고요. 여기 Style Edit를 눌러주세요. 그럼 여기 보면 quantize라고 이제 쭉 이제 박자수가 있는데, 아, 이거 이제 박자 길이에 대해서인데, 아, 그건 나중에 얘기하고, 일단은 여기 십육 분이나 팔 분으로 맞추는 게 좋아요. 예. 그럼 지금 정확하게 아, 묻혀 들어갔어요. 이렇게 이제 하시고 exit 밖에 나가고 눌러서 이제 풀어줘야죠. 예. 예. 근데 너무 세컨이 너무 없으니까 허전하죠. 예, 여기 세컨 리듬이 그 accompaniment라고 해요. 반주라고 얘기하고 있죠. 근데 A, 여기 보면 A, C, C, M, P. 예. 그러니까 이 반주를 뭐 하나 좀 넣었으면 좋겠는데. 아, 그럼 얘가 괜찮을 건데 소리가요. 얘 리듬에는 그 C 마이너라고 떴어요. 보통 C로 뜨고 뭐 이렇게 뜨는데 A 마이너, G 마이너 이렇게 넣는 방법들이 다 있으니까요. 그건 또 나중에 설명하기로 하고요. 자, 일단은 여기 G 마이너 뜨면 C로 해야 돼요. 모르고 그냥 C로 하면 예, 나중에 이 소리가 다른 조로 나오게 되죠. 예, 이제 보세요. 예, 요렇게 하든지 아니면 이 소리가 별로 안 좋으면 뭐 유엔도 눌리면요. 예, 이렇게 그 소리가 없어지겠죠. 예. 예, 그러면 다시 어, 얘를 이렇게 해서 보통 급하게 delete 눌리면 얘 소리 전체가 지워진단 말이에요. 얘, 얘 소리에 얘가 들어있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음, 그러면 어, undo 눌리면 이제 어, 자기 제자리로 돌아온다는 거죠. 처음으로.
짜자짜 어짜짜 이렇게 넣었어요. 그러면 이제 quantize 한번 잡아주고요. 그래서요. 에, 또 원래 쭉 다 와서 잡아줘야 되는데 다 하고 그냥 이렇게 할게요. 아, mute가 되는 거죠. 예. 예. 그럼 정확하게 이제 잡혀줘. 예, 됐고요. 그럼 서브에 가서 어떤지 보니까 메뉴 눌리시고 element에 와서요. 예. 아이고, 얘 세컨 소리가 너무 시끄럽네요. 그죠? 그러면 사 번으로 여기 가세요. 사 번에 가서 이렇게 사 번으로 맞추시고 얘도 마디수, 예, rack register 여기 얘도 한마디로 이렇게 또 맞추세요. 그리고 음, 다시 여기 와서 들어보세요. 얘를 너무 세죠, 얘가. 그죠? 얘 소리 같아요. 얘, 얘랑 얘랑 두 개가 좀 센 것 같죠? 밑에 걸 예, 볼륨을 줄이면요. 아, 일 번에 여기에 지금 사 번이 되어 있죠. 여기 일 번에 있던 리듬 얘 세컨 같이 줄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사 번에 놓고 element에 들어가면 element에서 얘 걸 따로 죽여주는 거예요. 그럼 얘 소리만 죽게 되어 있어요. 위에, 위에 이렇게 하면 좀 세죠, 그죠? 예. 그래서 이 모든 악기의 velocity가 최상위 백이십칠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미디에 대해서 말씀 한번 드릴 텐데, 미디의 채널을 들어보면 십육 채널로 이렇게, 그래서 십육 방으로 만들어져 있는 것들이 많죠. 자, 그럼 얘가 이제 그 얘기는 뭐 다음에 하기로 하고요. 어, 얘가 이제 이렇게, 어, 볼륨이 이제 조금 컨트롤이 되었어요. 그러면 exit로 이렇게 나가주세요. 밖으로. 여기 다시 이제 왔어요. 근데 여기 좀 뭔가 허전하죠. 그죠? 드럼 리듬을 들으니까. 아, 그러면 솔로 트랙으로 다시 해서 뭐 이런 지저분한 소리도 다 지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건 나중에 하기로 하고, 일단 오늘은 편집이니까 얘 하나만 이제 그러면 어, 얘 뭐가 들어와 있는지 터치하면 빨간불이 이쪽으로 옵니다. 볼 때 지금 얘를 설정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럼 얘가 이렇게 어, 이렇게 어, 들어간 게 없는데, 에, 서브나 바뀌어줄 때 보면 한 번씩 효과로 들어갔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뭐 기타를 집어넣어 놨는데, 에, 볼륨이 약하니까 일단은 볼륨을 백으로 잡을게요. 기준이 이제 다 거의 백으로 어, 세팅이 되어 나오잖아요. 그럼 여기서는 여기 터치하세요. 여기, 여기 터치해도 되고요. 에, 기타하고 element에 가서 또 여기에 터치해도 나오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편집할 때, 에, 이건 이제 집어넣으려고 할 때 하니까 잘 눌리시고 이렇게 해서, 어, 전자북을 하나 넣어 볼게요. 우리 좋아하잖아요. 뚱뚱 하는 소리. 어디 있더라? 어, 오 번인가? 아, 육 번, 칠 번에, 아, 육 번인가? 아, 네. 여기 삼 번에 보면 일, 이, 삼 여기 전자 패드거든요. 여기 예, 얘는 좀 작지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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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로 이렇게 한번 찍어 볼게요. 여기서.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안 풀고 그냥 불마 보고 찍는 게 더 편해요. 예, 이렇게 됐죠. 그러면 quantize로 제가 정확하게 한 박으로 잡아 버릴게요. 여기 한 박 있죠? 예, 이렇게 해서 하고 얘는 또 십육 분으로 돌려줘야 됩니다. 보세요. 예, 정확하게 이제 잡혔죠. 그럼 얘 풀어갖고 한번 들어볼게요. 같이. 음. 예, 이렇게 잡았죠. 그죠? 그런데 이제, 어, 소리를 한번 들어보니까 필링이 조금 약한 것 같아서요. 필링을 하나 새롭게 하나 집어넣어 볼까요? 그 필링을 넣을 때 뭐 얘, 어, 지금 얘가 굉장히 빠른 사 년으로 된 것 같아요. 들어볼까요? 필링을. 필링 할 때도 여기 또 다시 바에 가서 이렇게 돌리면 필링하고 뭐 다 나오죠. 인트로하고. 예, 필링이 여기죠. 그죠? 그럼 템포를 늦추세요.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사 년으로 넣어놨죠. 다. 예. 그럼 여기서 한번 넣어볼까요? 여기는 리듬을 아까 얘기했던 퍼쿠션 리듬 있죠? 놔볼게요. 얘를 삼 번을 가지고 이런 음들이, 어, 리버브가 이제 섞여서 사 년으로 정확하게 안 들어갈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한번 집어넣어 보고요. 그냥 템포를 좀 늦추세요. 늦춰서 이렇게 한 팔십 정도에서 셋, 넷, 네. 한번 quantize를 잡아버리고 이렇게, 예. 잡고 바로, 어, 리듬을 빠르게 들어가세요. 이제 백삼십오 정도 됐죠. 자, 들어보세요. 예. 예. 자, 이렇게 해서, 아, 그럼 일 번에는 들어갔어요. 그럼 사 번에가 이제 또 따로 넣어야 될 거예요. 얘는 사 번의 거는, 어, 어떻게 사 번에 같이 들어가, 이런 식으로 넣어놨어요. 사 번의 효과로요. 그럼 얘는 이렇게 넣어버릴게요. 템포를 조금 줄여갖고, 네, 따라가기 힘들 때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그냥 넣어볼게요. 음. 네, 요렇게요. 그래서 자, 네, 그럼 이제 quantize도 예, 잡아버릴게요. 네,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얘를 다시 가져와서 여기 메뉴에 눌리고 element에서 톤을 이제 잡아줘야겠죠. 예, 됐죠? 예, 예, 이제 이렇게 잡힌 것 같아요. 소리가 굉장히 들어간 것 같은데요. 자, 이제 한마디로 아까 설정하면서 줄여놨잖아요. 이거 이제 네 마디로, 네 마디로 이제 바꿔줘야겠죠. 어, 위에 거는 먼저 안 움직여져요. 밑에 게 이제 어, 저, 이렇게 여기 씨브이 레인지가 이게, 어, 정확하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 번 누르시고 오케이 하시고, 예, 이렇게 해서 다이얼 돌려도 되고요. 바로 <laughs> 자꾸 다이, 그 다이얼이라는 게 더 편하죠. 알아듣기는 더. 예, 바로 사 번이죠. 자, 오케이 됐어요. 아, 사 번 넣고 오케이 하면 네 마디 됐죠. 그러면 얘가 또 아까 설정하느라고, 에, 이, 이, 삼 은 안 건드렸는데 사 번에 또, 어, 네 마디로 설정이 돼야 되겠죠. 오케이. 또 일 번에 또 하시고 오케이 이렇게 됐을 때 그러면 이제, 어, 거의 이제 소리가, 어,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element에서 여기 element track control이라고 있죠. 그죠? 여기서 얘는 소리 안 납니다. 예. 예, 이렇게 하면 이제 얘 하나가 어, 완성이 된 것 같아요. 편집하는 게. 그럼 뭐 더 많은 것들이 있죠. 여기 뭐 음색하고 다시 또 뭐 덧입히고 심벌 뭐 효과 소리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고, 또 여기 네 마디마다 뭐 뒤에 네 마디에 자동 필링으로 집어넣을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 오늘은 편집한 것만 이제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그럼 얘가 이제 다 어, 설정이 됐죠. 네 마디도 되어 있고 다 이제 어, 됐으니까 예, 이렇게 뭐 element에서 집어넣어도 되고요. 어, 상관없어요. 뭐 여기서 집어넣어도 되고, 그럼 삼각형 눌리시고 이제 write style 이제 들어갈 거냐 묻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름을 써달라고 있죠. name이라고. 그러면 얘 눌리고요. 자, 그럼 저 같은 경우에는 아, 서지찬이니까 에스이오로 약자를 할게요. 오케이 하고, select는 뭐나 하면 이제 뭐 바꾸다, 이렇게 찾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럼 select 이렇게 하면 어, 여기 덮어 씌워도 되지만 그냥 하나 비교하기 위하여 하나 더 빈방에 터치하세요. 이렇게. 그리고 exit 나가시고 오케이 하시고 are you sure 집어넣겠냐. 예. 예, 들어갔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 또 삼각형 눌려서 여기 보면 exit from record라고 있죠. 바깥으로 보내줘야 되니까 지금 녹음 상태예요. 그러면 어, 얘를 눌려도 되고 또 얘를 눌려서 이렇게 해도 돼요. 상관없으니까. 예. 두 가지. 얘들 설정이 뭐 하나에 이렇게 보면 shift랑 어, 플러스랑 마이너스 shift랑 같이 눌리면 또 자막이 열리게 되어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애들 만들어 놓은 것들이 어, 좀 그런 것들이 있죠. 그죠? 어, 디지털의 이제 장점이죠. 숫자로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이니까요. 리듬을 이제 만드실 때 유의할 점은 내가 어떤 것들을 이렇게 할 건가, 퍼포먼스나 이제 악보를 어, 좀 그리는 그런 방법들로, 아유 죄송합니다. 연구를 많이 해야 돼요. 이렇게 에, 제가 이제 어, 노트에 잠깐 말씀드리면 어, 어떻게 이렇게 찍는 부분들을 어, 여러분들이 어, 설정을 해서 뭐가 막 떨어지고 있네. 이렇게 여기 또 스타팅 될까봐 이렇게 한데 설정을 하세요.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심벌 표시잖아요. 그죠? 예, 심벌 표시가 이렇게 네 개가 되면 뭐 여기 액센트가 들어가는 게 보통 뭐 따치 따치 우리가 얘기하죠. 예, 이렇게 들어가고 스네어가 하나 찍어줘야 되니까 츠츠따 할 때 따, 츠츠따 이렇게 이제 그 베이스가 뭐 그럼 밑에 발 베이스가 있어야죠. 쿵 웃고 쿵 쿵 우쿠 쿵 뭐 여기 뒤에 두 박자. 이제 여기 한마디 소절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필링도 어 내가 어떤 필링을 넣어야 되겠다 뭐 하면 아 이렇게 뭐 사년음으로 해야 되겠다. 그럼 두두두두두두두 이게 똑같은 거 네 개다. 예. 거기에는 어떻게 집어넣어야 되겠다 이렇게 보이시죠? 예. 다음에 이렇게 흑판을 가지고 이렇게 하면 좋겠어요. 그래서 시퀀스 이제 보통 이렇게 우리가 할 때 여기 시퀀스에 또 있잖아요. 여기에 있는 것들로 어, 풀러가지고 또 어, 얘로 또 집어넣을 수 있는 것이 또 부트 시킬 수 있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굉장히 많으니까 그 부분들은 또 나중에 얘기를 잠깐 이거 끝나고 잠깐만 드릴게요. 예, 예, 이런 소리도 내가 또 좋아하는, 좋아하는 소리에 믹싱할 때 예, 트랙 눌리시고 예, 바꿔줘야죠. 그죠? 여기 보면 select track이랑은 바꾼다는 거죠. 어, 지정하고 이렇게. 그럼 뭐 여기 하나 더 넣고 싶다 할 때 지금 얘들 뮤트가 다 되어 있잖아요. 뭐 하나 더 넣고 싶다 할 때 뮤트 풀고 같이 섞어도 되고, 또 뭐 다른 쪽에 이렇게 터치해서 여기 터치하면 또 화면 뜨고 있죠. 그죠? 보통 좋아하는 거 자기들이 좋아하는 소리들을 해서 어, 여기 역삼각형 눌리시고 여기 이 번에 보면 give set style 있죠. 이렇게 눌리면 삼 번의 걸 지정해서 집어넣으면 되시고, 또 여러 가지로 그냥 삼 번을 꾹 눌리시면 설정 눌리면 안 돼요. 지워져 버리니까 설정해 놓고는 얘를 꾹 눌리면 또 얘가 뜨고 하니까 이렇게 여러 가지 편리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리듬으로 한번 잠깐만 들어보겠습니다. 만들었던 것들이 어떻는지. 예, 지금 엔딩은 이제 여덟 마디로 내어놓은 건데, 뭐 패드하고 이렇게 좋아하시는 소리들 네, 네, 오늘은 예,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드럼을 들어보실 때 예, 이렇게 어, 여러분들이 음, select로 바꿔줘야 되겠죠. 이렇게 하나하나 이제 솔로 트랙에, 아, 솔로 트랙 하지 않고 해도 할 수 있어 있는데 하나는 일일이 눌러줘야 되니까 이 부분은 저는 뭐 그러니까 이렇게 끄면은 다 들어볼 수 있어요. 근데 또 다 필려면 어, 귀찮으니까 이제 이렇게 예, 하는 건데요. 이러면 예, 부분 부분 근데 솔로 트랙 사용하는 것이 어, 편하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해놓고 베이스는 이렇게 정글리오, 아, 정, 정글리우스, 예, 예. 이런 베이스가 들어가 있으니까 베이스 뭐 바꾸고 싶다 하면, 근데 얘네들 잡은 게 소리가 좋죠, 그죠? 예, 음원은 실제로 만들어낸 이 악기에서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필링도 지금 집어넣었잖아요. 예. 여보세요? 예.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항상 이렇게 어, 제 유튜브 시청해 주시고 감사하고요. 그래서 여기 왜 또 사운드에 와서 이게 별도로 음색 이렇게 정리해서 또 집어넣는 방법들도 있고, 예, 우리가 이제 또 미디어에 와서 보면 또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 뭐 이렇게 우리가 만들어 놓은 진짜 어떤 어떤 경우에 만들어 놓은 것들은 예, 미디 파일로 해서 얘를 불러들이면 예, 들어오는 거예요. 스타일 그렇죠. 부트에 들어와서 오케이 하면 어, 지금 얘 이제 어, 불러들일 수 있는 방들이 이제 여기 나오죠. 예, 이렇게 여기 설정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예, 얘 이제 레코드가 들어가줘야 돼요. 여기요. 레코드 들어가서 예, 스타일 컨트롤 여기서 부트에서 예, 얘를 하면 select를 누르면 얘가 지금 어, 우리 만들어 가지고 여기 시퀀스에 막 리듬 만들었던 것을 예, 다른 방으로 이렇게 리듬 방으로 집어넣을 수가 있는 것이에요. 예, 그래서 여기 시퀀스에도 리듬들을 어, 이렇게 만들 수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 한번 연구를 해보세요. 예, select로 들어가면 드럼이에요.
뭐 이렇게 녹음하셔가지고 이 파일들이 어디 들어가냐면 여기 저장이 돼요. 미디 파일로. 그럼 미디 파일이 얘가 불러가지고 어 다시 어 이 파일로 들어올 수 있는 거죠. 여기 리듬 파일로. 그래서 뭐 이런 부분들은 또 굉장히 이제 어 미디의 고도의 기술들이니까요. 아, 같이 또 한번 언제 나누도록 하고요. 오늘 리듬을 이렇게 만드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음, 한번 만들어 봤고요. 예, 또 예, 오늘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